갈 준비 되셨나요? Remind 되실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리센느입니다!
햇살 젖은 바람 잠이든 나의 우울한 틈새 스며든 light 너의 코끝에 스친 그 향기에 피어난 작은 보조개 Oh it's so bright 책상 위에 그린 약속 너와 나눈 그 비밀도 바람결에 실려 다시 되돌아간 기분 같아. 소리 질러! 처음 스친 그때 이 향기 기억해줘. 난 그 순간 펼쳐질 데자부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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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ike a deja vu. And I 다시 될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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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빽빽한 책장 사이 손대 모든 한칸 알지 못한 일 넘기면 튀어나온 조그만 이야기를 들어 귀 기울여봐. 조금은 서툴렀던 나 빛이 바란 쪽지 속에 너를 어루만진 듯 바람결에 실려 다시 되돌아간 기분 같아. 처음 스친 그때 이 향기 기억해줘. 단 그 순간 펼쳐진 데자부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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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ike a deja vu. And I 다시 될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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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진 너와 나 나를 잊지 마. 언젠가 세상 끝에서 마주할 날 우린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다시 닿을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자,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리센느입니다.
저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쵸?
시작부터 환호성이 정말 대단한데요.
제가 오면서 또 여기가 경주라서 더 설렜던 건 여기 경주 출신! 경주 출신 저만 있어서 그런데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저 지금 여기 너무 자주 다니던 길에 공연을 하게 되어서 너무 떨립니다.
오.
떨려 보이네요.
맞아요.
그래도 오늘 다 같이 즐기면서 끝까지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다음 곡은 Glow Up이라는 곡인데 조금 더 발랄하고 상큼한 곡이니까 여러분 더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죠?
저 응원 부탁드려도 될까요? 완전 잘해주실 것 같아서.
맞아요.
그 노래 가사에 Glow Up 하면 같이 Glow Up 해주시면 되는데 한번 연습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five, six, seven, eight.
빛이 가득 먹은 너 내게 더 반짝일래. 따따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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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일래.
혹시 박자를 잘 몰라도
박자 많이 틀리셨는데
네. 그래도 그냥 그냥 Glow Up!
네.
계속 소리 질러주시면 됩니다.
네, 소리는 짱이었어요.
일단 Glow Up 해도 흥이 오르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무대 바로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Let's go!
I wanna go 늘 언제든지 투명한 이 잔향같이 아주 은은하게 스며가 조금씩 let me show you what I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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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살같이 맑은 기분 물결처럼 비친 내 맘 들여다봐 맑은 향기가 살랑 불어와 길을 낯선 걸음에 설렘 맘이 가득해. 너무 moving fast 나를 재촉해. I've been waiting too long. Baby, we're growing up lately. 맘이 일렁여 멀리 말을 대고서 나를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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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 속에서 닿고 싶어 보여줘. I'm so curious. 이제 가는 만큼 너 내게 더 반짝일래. 다 같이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반짝일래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손빛인 You're like a diamond. 눈을 뜬 순간 숨 막힐 듯 shiny too. Oh yeah, 맘에 들어 like it. 산타 산타 my 이 분위기를 따라 You gonna dance with me, let's go right now. 자꾸만 설렘 불어와 남겨오는 손짓에 맘을 뺏긴 것 같아. 낯선 꿈의 이야기로 소리 질러! Baby, we're growing up lately. 맘이 일렁여 멀리 발을 대고서 나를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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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 속에서 담고 싶어 보여줘. I'm so curious. 이제 가는 만큼 너 다르게 반짝일래.
아, 여러분 방금 방금 최고였어요, 진짜. 너무 잘 너무 잘해주셨어요.
저희 근데 자기소개를 깜빡해.
아, 미안해.
너무 귀여워요. 안 해도 돼요. 너무 귀엽잖아요.
알고 있어서 안 해도 된다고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리센느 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미남입니다.
아니, 저희 호응이 너무너무 좋아서 무대를 하는데도 계속 웃음만 났는데 저희 다음 곡도 한번 호응을 좋습니다.
어, 좋아요. 부탁드려볼까요? 네, 저희 다음 곡이 Pinball이라는 곡인데 이제 pinball이라는 가사가 계속 나와요, 반복해서. 그래서 그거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연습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네, 멤버들 따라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떠난 하루 나, 나, I'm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It's like an arcade, arcade. 들뜬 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Now got me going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너무 좋아요. 이렇게 pinball 가사 나올 때마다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할 수 있죠? 좋아요.
여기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친구들 다 몇 년생이에요? 십이 년생.
내 동생보다
손으로, 손으로 보여줘요, 손으로.
일곱?
십구 년생, 십삼 년생,
오?
팔십오 년생,
공, 공팔, 공팔 년생 있는 사람.
있어요?
공팔 년생.
저희도 공팔 년생이거든요. 그 리센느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친구들한테.
왜냐면 저희가 축제를 다니는데 친구가 항상 없고 항상 언니 오빠들만 있어서 아, 아, 아.
맞아요.
맨날 슬퍼했는데 오늘 친구 많네요. 친구랑 동생들.
그렇네.
맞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동생들, 언니 오빠들 다 할 수 있죠? 크게 크게 호응해 주실 거죠? 오케이. 그럼 다음 곡으로 가볼까요? Pinball?
네, 응원 소리 기대할게.
바로 물 한, 물 한 입 마시고 해도 될까요? 좋아요. 그러면 물 마실 동안 제가 잠깐 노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뒤에 그 멋진 아티스트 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정말 정말 좋아하는 청하 선배님이 나중에 나오시거든요.
좋은데요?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한 소절만 불러보라.
five, six,
자꾸 아찔한 이 느낌, 내 맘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I want you, 늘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
어? 신청곡 즉석으로 불러주시면 안 돼요?
뭐요? 뭐 어떤가요?
신청곡, 신청곡.
신청해 주시면.
요즘 빠진 노래 있다.
Golden? Golden이요?
Golden 가능하신가요?
네. 오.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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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Get together, we Gonna be gonna be golden. Oh, I got voices 영원히 깨질 수 없는 Gonna be gonna be golden.
박수!
네, 저희 리센느 멤버들도 이제 다음 무대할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좋아요. 여러분 핀볼 응원법 까먹으신 거 아니죠?
안 까먹었어요.
핀볼 무대 해봅시다. 네, 좋아요.
귀여워! 아니, 얘가 말하면 얘가 소리 지르고 얘가 말하면 얘가 귀엽더라! 네가 먼저 죽여!
나만 보면 맘이 떨려. 들키기 싫어 눈 마주쳐도 아마야 심장이 떨려. 아슬아슬 시작된 핀볼 들켜서는 안 되는 게임 끝내고 싶지 않아 왜 순식간에 나의 score 날 들키기는 싫지만 always down to play. 우, 네 앞에서 빠져나는 날 어색한 걸 애써 모르는 척 날 다시 녹여도
다 같이 외쳐볼까요?
I'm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어색한 너에게 okay. 들뜬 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핀볼, 핀볼, 핀볼.
정신없게 난 계속해 밀어 종일 playing pinball 말 끝까지 wanna feel 내 순간 tonight. 정해진 없어 익숙지 않아 그래도 Bullet flash 한 발 더 다가오면 I can touch it. Up to the top 가져가는 이 맛 Just like a 오묘한 pleasure 이런 내 모습 간지러워 애써도 나만 척 날 다시 녹여 또 난 holding back now.
핀볼, 핀볼, 핀볼.
어색한 너에게 okay. 들뜬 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핀볼, 핀볼, 핀볼.
정신없게 난 계속해 밀어 종일 playing pinball. Pinball game 끝은 어딘지 점점 번져가 너의 향기. Oh yeah. 네가 뛰는 나의 heartbeat 너 때문에 숨이 점점 더 closer 멈출 수가 없는 걸 Boy,
소리 질러! 자꾸 내 맘이 너에게 닿는 걸 Got me going playing
핀볼, 핀볼, 핀볼.
어질어질하게 정신없게 나를 계속해 밀어 멀리 Playing pinball. Let's go! Pinball, pinball. 갈수록 티가 나지 않아 나. 아무튼 아닐 거야. 밀어내면 또 돌아와. Had to take control. Won't let go. Pinball, pinball. 결국 너에게 빠져 나를 알아. 감추려 하지 마. 이 생각만 나 온종일. Playing pinball.
여러분 즐기고 계신가요?
네!
아니, 저희도 너무 즐겨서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은데 네. 벌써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만 남아있어요.
아, 아쉬워.
근데 진짜 호응해 주시는 거 보니까 왜 제가 이렇게 자랑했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진짜.
그쵸.
저희는 힘을 드리려고 하는데 힘을 받아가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짱짱!
짱!
경주 뿌듯하다.
다음 곡은 뭘까요, 여러분?
로보틱!
오, 맞습니다. <laughs> 로보틱 맞습니다. 그러면 맞춰주신 김에 저희 다 같이 한번 핀볼 Glow Up처럼 한번 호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 목소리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쉽, 쉬우니까 한번 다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후렴 직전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숫자를 외치는 구간이 있는데 사까지만 영어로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정말 쉽죠?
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네. Oh so strong, yeah so strong, on and on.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오, 이건 너무 쉽다, 그쵸?
이건 너무 쉽다.
네!
그러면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볼까요?
좋아요.
저희 후렴 아시는 분들은 한번 저희랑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바로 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five, six, seven.
Like me, like me 아주 눈이 부신 널 숨김없이 보여줘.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네 지게강으로 온 세상을
와, 와,
힘들어, 힘들어.
진짜 너무 너무 잘.
짱이다.
짱입니다. 이미 준비가 완료되신 것 같은데 저희도 준비됐나요?
어, 된 것 같은데? 네. 너무 됐죠.
바로 가봅시다.
네. 즐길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네.
안 된 것 같은데. 준비되셨나요?
네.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Come get it now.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걸음마다 눈부신 나 Let's get it started. 너도 순간 시선을 난 피하지 않지.
What you waiting for?
I'm just waiting for 나를 쓰러진 깊은 끌림 시간을 chasing. Oh so strong 나를 느껴 나 so strong 다가가 있는 난 on and on.
One, two, three, four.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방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두 눈앞에 황홀해. 내 손을 잡을 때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with me. 마치 candy candy 우리 완벽하게 어울려.
역시
난 많이 기다려봤지. 자, 오늘 이 순간 나 you can't deny. I got you, the feeling 이 차를 땐 fire. I'm ready, I'm ready, I'm ready for life.
한순간에 난 발견해 가려졌던 날 찾아내 열 번째 든 every 어서 말 모두 날 드러내. 네, 여러분 한 번 더 외칠 준비 되셨죠? 화이팅!
One, two, three, four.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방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두 눈앞에 황홀해. 너의 손을 잡을 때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with me. 마치 candy candy 우린 완벽하게 어울려.
We love on top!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So come get it now.
여러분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네.
One, two, three, four.
Like me, like me 아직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한 번도 이런 적 없었던 미지의 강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그게 잠든 나의 말문에 난 손을 잡을 때 가까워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리 완벽하게
다 같이!
와! 아, 안 되겠는데? 집에 가야겠는데, 우리? 소리 너무 작은데? 너무 작은데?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앵콜! 콜! 앵콜! 콜!
오, 그러게 저희 경주까지 열심히 왔는데 딱 네 곡만 하고 가기는 좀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
네. 그러면 저희 한 곡 더 해볼까요?
어? 좋아요. 그러면 Love Attack.
Love Attack으로.
네. 한 번 더 다 같이 즐겨야 되는데 더 크게 외칠 준비 되셨죠, 여러분?
예!
그럼
One two three four 안 까먹었죠?
저희가 조금 더 친구들이랑 가까워지려고 하는데 그 대신, 그 대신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 자리에서만 계셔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해볼까요?
네, 좋아요. Let's go!